여러분 안녕하세요. 5시간 투자해서 수능 한국사 1등급 맞기의 신쌤입니다. 엊그제 1회를 시작한 것 같은데 오늘이 벌써 그 마지막 시간이네요. 자, 마지막 20번째 강의인 오늘의 주제는 현대사, 그 중에서도 1980년대 이후입니다. 자, 그럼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1번 2021년도 기출문제네요. 다음 민주화 운동이 전개된 시기를 연표에서 옳게 고른 것은? 우리는 유신독재의 연장인 군부독재에 맞서 투쟁하고 있는 광주 민주시민들입니다. 지난 일주일간 투쟁에서 수많은 목숨이 계엄군의 총칼에 희생되었고 우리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무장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문제에서 주어진 지문에서 키워드들 좀 찾아보면 유신독재의 연장, 광주 민주시민들, 계엄군 이런 거 나왔네요. 따라서 문제에서 언급한 이 민주화운동은 그렇죠. 5.18 광주 민주화운동 되겠네요. 따라서 이 문제는 5.18 광주 민주화운동이 전개된 시기를 연표에서 찾아봐라. 한번 볼까요, 연표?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건 언제? 1948년도 8월 15일에. 6.25 전쟁 발발, 이건 1950년 6월 25일. 4.19 혁명은 1960년 4월 19일에. 삼선개헌, 야, 이게 좀 어려웠는데 이거는 박정희 정부 시절인 1969년에. 12.12 사태는 1979년 12월 12일에 있었던 일이고, 6월 민주항쟁은 1987년 6월에 있었던 일이고, 여러분 광주 5.18 광주 민주화운동은 언제 있었다? 1980년 5월 18일 날 시작되었다. 따라서 연표에서 보니까 12.12 사태 이후 6월 민주항쟁 이전이네요. 따라서 정답은 5번 마. 자, 이 1번 문제에서 묻고 있는 것은 그렇죠. 이 문제는 5.18 광주 민주화운동에 대해 묻고 있네요. 자, 그럼 5.18 광주 민주화운동 정리해 봅시다. 1979년 12.12 사태로 권력을 잡은 전두환 중심의 신군부는 1980년 5월 17일 자정에 비상계엄령을 전국으로 확대한다. 이에 광주에 있던 학생과 시민들이 군부 독재 세력인 신군부의 퇴진, 계엄령 철폐, 김대중 석방 등을 요구하며 시위에 나섰고, 이에 계엄군으로 광주에 주둔한 공수부대가 총칼을 앞세우고 무차별 폭력 진압을 실시하였고, 심지어 학생과 시민들에게 발포까지 하면서 수백 명의 사상자가 속출하였다.
이에 무장의 필요성을 느낀 광주 시민군은 광주 시내 및 인근 지역에서 무기를 구해 계엄군과 총격전을 벌인다. 시민군의 기세에 눌린 계엄군은 광주 외곽으로 후퇴하고 며칠 동안 광주 시내는 시민군의 자치 아래에 있었다. 하지만 5월 27일 계엄군의 대대적인 공격으로 시민군이 진압되면서 5.18 광주 민주화운동은 막을 내리게 된다. 이 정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2번 2018년도 기출문제네요. 밑줄 친 시민들의 요구로 옳은 것은? 사진은 박종철 추모 집회 모습입니다. 정부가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을 은폐 조작한 사실이 드러나자 민주화를 염원하던 시민들의 분노가 들끓었습니다. 정부를 규탄하는 시위에 참가한 어느 대학생이 최루탄에 맞아 사경을 헤매게 되면서 민주화 시위는 더욱 거세지고 전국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결국 집권 세력은 6.29 민주화 선언을 통해 시민들의 요구를 수용하였습니다. 결정적인 힌트 맨 마지막 줄에 나오네요. 6.29 민주화 선언. 여러분, 6.29 민주화 선언을 이끌어낸 시민들의 운동은 그렇죠, 1987년 6월 민주항쟁이네요. 따라서 이때 시민들의 요구가 무엇이었는지 보기에서 한번 볼까요? 1번 광주에서 계엄군 철수, 이거는 5.18 광주 민주화항쟁 때의 시민들 요구사항이고, 2번 3.15 부정선거 책임자 처벌, 이건 그렇죠 여러분, 1960년 4.19 혁명 때 얘기. 3번 굴욕적인 한일협정 체결 반대, 이건 1964년 6.3 시위에 관련된 내용이고, 4번 유신헌법 철폐와 민주헌정 회복, 이거는 박정희 정부 시절인 1970년대 중후반 유신 시기에 있었던 시민들의 요구사항. 5번 호헌조치 철회 및 대통령 직선제 개헌, 이게 옳은 설명이네요. 5번 정답. 자, 여러분 이 2번 문제에서 묻고 있는 것은 그렇죠, 1987년 6월 민주항쟁이네요. 자, 그럼 6월 민주항쟁 정리해 보겠습니다. 7년간의 전두환 정부의 군부 독재 통치에 억압받던 학생과 시민들은 1987년 실시 예정이던 차기 대통령 선거에 큰 관심을 가졌다. 민주화를 염원한 학생과 시민들은 대통령을 시민들이 직접 뽑는 대통령 직선제로의 개헌을 원했는데, 전두환 정부는 1987년 4월 13일에 대통령 간선제 방식의 당시 헌법을 바꾸지 않겠다는 호헌 조치를 발표한다. 1987년 1월 있었던 서울대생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을 정부가 은폐 조작하자 이에 크게 분노했던 시민들은 이 4.13 호헌 조치에 드디어 폭발한다. 호헌 철폐, 독재 타도의 구호를 외치며 대학가에서 연일 시위가 있었는데, 이 와중에 연세대생 이한열이 경찰이 쏜 최루탄에 맞아 중상을 입고 결국 사망한다.
이에 6월 10일 있었던 60 국민대회를 계기로 연일 서울 시내 곳곳과 전국 주요 도시에서 학생들의 시위가 계속되었고, 여기에 일반 시민들도 대거 가세하면서 시위 군중들이 수십만 수백만으로 불어나 경찰들은 더 이상 시위를 진압할 수 없게 된다. 그러자 당시 여당 대통령 후보였던 노태우가 6월 29일에 6.29 선언을 발표하며 호헌 조치를 철회하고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수용하며 6월 민주항쟁은 시민들의 승리로 마무리된다. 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3번 2021년도 기출문제네요. 다음 연설에 이진 정부에서 추진한 정책으로 옳은 것은 지난해 남과 북은 유엔에 동시 가입한 후 대결과 단절의 시대를 끝내고 평화와 공영의 새 시대를 열기로 합의하였습니다. 한반도 비핵화를 자주적으로 실현하려는 우리의 노력도 북의 호응으로 큰 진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제 지문에서 키워드들 보니까 오, 남과 북이 유엔에 동시 가입했고 한반도 비핵화 관련된 노력들이 나오네요. 따라서 남북 유엔 동시 가입, 한반도 비핵화를 추진한 정부는 그렇죠, 노태우 정부. 따라서 이 문제는 노태우 정부에서 추진한 정책 옳은 것 찾아라. 1번 당백전을 발행하였다. 이건 조선시대 대원군 집권기 때 있었던 일이고, 2번 도병마사를 설치하였다. 도병마사, 이건 고려 때 얘기네, 고려 때. 3번 노비안검법을 시행하였다. 이것도 고려 때네. 고려 초 광종 때의 역사적 사실. 4번 대마도를 정벌하였다. 이건 조선 초 세종대왕의 업적이고, 5번 남북 기본합의서를 채택하였다. 5번이 정답이네요. 5번 정답. 자, 이 3번 문제에서는 노태우 정부의 통일 외교 정책에 대해 묻고 있네요. 자, 그럼 노태우 정부의 통일 외교 정책 정리해 보겠습니다. 1985년 소련 공산당 서기장에 임명된 고르바초프는 개혁 개방 정치를 실시하고 이에 소련과 미국 사이의 냉전 체제가 서서히 완화된다. 이에 자극을 받아 헝가리와 폴란드 등도 민주화되면서 서구 세력의 문호를 개방하였고, 이런 세계사적 흐름을 인지한 노태우 정부는 적극적인 북방 외교를 단행하여 1989년 공산권 국가였던 헝가리, 폴란드와 수교를 하였고 1990년에는 드디어 소련과도 수교한다. 그리고 1992년에는 중국과도 수교한다. 이런 외교적 성과에 더하여 남북관계 개선에도 노력한 노태우 정부는 1991년 9월 남북한 유엔 동시가입을 이루어내고, 더 나아가 1991년 12월에는 북한과 남북한 화해와 불가침 교류협력에 관한 합의서, 즉 남북 기본합의서를 채택하게 된다. 또한 1992년에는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을 채택함으로써 남북관계를 크게 개선하였다.
자, 이 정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4번 2019년도 기출문제네요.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한국사 수행평가 땡땡땡 정부 시기의 통일외교정책에 대해 조사하여 발표하기. 1모둠 소련, 중국 등 공산권 국가와 수교. 2모둠 남북한 유엔 동시가입. 3모둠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 발표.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모둠별 발표 주제 보니까 이건 노태우 정부 시절의 통일외교정책이네요. 따라서 가에 들어갈 거 노태우 정부 시절의 통일외교정책 중 하나가 나와야 되겠네요. 볼까요? 1번 정전협정조인, 이건 언제? 1953년 7월 27일에. 이건 이승만 정부 때 얘기네. 2번 베트남 전쟁 파병. 베트남 전쟁 파병은 1964년부터 1973년까지 박정희 정부 때 사실이고, 3번 남북 기본합의서 채택, 3번이 정답이네요. 3번 정답. 4번 제1차 남북 정상회담 개최, 이건 2000년 김대중 정부 때 일. 5번 파리 강화회의의 대표 파견, 이거는 1919년 대한민국 임시정부 관련 내용이네요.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자, 이 4번 문제도 노태우 정부의 통일외교 정책에 대해 묻고 있네요. 정리되신 분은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아직 정리 안 된 사람은 3번 문제 핵심 요점 다시 한번 복습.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5번 2020년 기출문제네요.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오는 것은 다큐멘터리 기획안 제목은 평화통일을 위한 남북 간의 노력. 주요 장면을 보니까 7.4 남북 공동성명 발표, 남북 기본합의서 채택, 그 다음에 가가 나오고 제2차 남북정상회담 개최. 아하, 가에는 우리 남북 간의 통일을 위한 정책들 중에서 남북 기본합의서 채택 이후 제2차 남북정상회담 개최 이전의 사실이 나와야 되겠네요. 한번 보기 한번 볼까요? 1번 경국대전 반포, 이거는 조선초 성종 때 일이고, 2번 카이로 회담 개최, 이거는 2차 대전이 끝나갈 무렵 1943년에, 그렇죠, 한반도 독립을 최초로 언급한 회담. 3번 미소 공동위원회 개최, 미소 공동위원회는 1946년, 47년 이렇게 두 차례 개최되죠. 4번 6.15 남북 공동선언 발표, 4번이 정답이네요. 제1차 남북 정상회담의 결과 6.15 남북 공동선언이 발표된다. 4번 정답. 5번 조선 건국준비위원회 결성, 이거는 1945년 8월 15일에 있었던 역사적 사실이네요. 시기가 안 맞네요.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 묻고 있는 것은 그렇죠. 1970년대부터 2000년대까지의 통일정책에 대해 묻고 있네요. 자, 그럼 이 시기의 통일정책들 정리해 보겠습니다. 박정희 정부 시절인 1971년 남북 적십자회담이 개최되고 다음 해인 1972년 7.4 남북 공동성명이 발표되면서 자주, 평화, 민족적 대단결의 통일 3대 원칙도 천명된다. 전두환 정부 시절인 1985년에는 분단 이후 최초로 남북 이산가족 상봉이 이루어지고 노태우 정부 시절인 1991년 남북한이 유엔에 동시 가입하고 같은 해 12월 남북 기본합의서를 채택한다. 또 1992년에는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도 채택한다. 김영삼 정부 시절인 1994년에는 남북 정상회담 개최가 합의되었으나 김일성의 사망으로 성사되지는 못한다. 김대중 정부 시절인 1998년 정주영 현대그룹 명예회장이 솟대를 몰고 방북하면서 금강산 해로 관광도 시작되고 이 일로 남북대화의 물꼬가 트여 결국 2000년에 분단 이후 최초로 남북 정상회담이 성사되고 이 회담에서 6.15 남북 공동선언이 채택된다. 그리고 이 영향으로 개성공단 조성이 합의된다. 노무현 정부 시절인 2003년에 개성공단이 착공되고 2004년에 개성공단 입주도 시작된다. 그리고 2007년에는 2차 남북 정상회담이 개최되어 14 남북 공동선언이 채택된다. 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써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능시험을 앞둔 수험생 여러분들이 수능에서 요구하는 수준의 한국사를 짧은 시간 안에 정리할 수 있도록 강의를 준비해 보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준비해온 여러분 모두에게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부족한 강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